케이티 웨인 앤서니 알포드가 두 차례 결정적인 미스로 팀을 사 위로 끌어내렸다. 알포드는 십일 일 잠실 엘지와의 시즌 최종전에서 치명적인 두 차례의 실수를 범했다. 첫 번째는 주루미스. 오, 사로 앞선 칠 회 초 일 사 만루. 고의 사구로 일 루를 밟은 알포드는 장성우의 삼 루 땅볼 때 이 루를 향해 쇄도했다. 살짝 큰 바운드를 전진해 잡은 삼 루수 문보경이 가까스로 공을 빼내 러닝스로우로 이 루에 공을 뿌렸다. 박빙의 타이밍. 하지만 발빠른 알포드의 도착이 간발의 차로 빨랐다. 하지만 벤트렉을 슬라이딩을 한 알포드의 오른발이 땅에 살짝 끌리면서 이 루 베이스 위 허공을 지나갔다. 케이티 벤치의 비디오 판독에도 번복은 없었다. 결국 병살타로 이닝이 마감됐다. 알포드의 오른발이 정상적으로 이 루 베이스를 터치했다면 세이프가 될 수 있었던 타이밍이었다. 케이티가 육, 사로 결정적 승기를 잡을 수 있었던 순간이었다. 너무나도 아쉬웠지만 이해할 수 있는 실수였다. 오, 사로 앞선 케이티의 구 회 말 마지막 수비. 무사 만루 위기에서 마무리 김재윤이 송찬의를 헛스윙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남은 아웃카운트는 단 두 개. 채은성이 친 타구가 좌익선상으로 높게 솟구쳤다. 타자조차 맞는 순간 아쉬움을 표할 만큼 충분한 비거리를 만들지 못한 타구였다. 그래서였을까. 좌익수 알포드가 방심했다. 삼루주자 서건창이 뛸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한 듯 선체로 포구했다. 알포드의 글러브에 공이 들어가는 순간 삼루주자 서건창은 지체 없이 스타트를 끊었다. 송구할 준비가 되지 않았던 알포드는 당황한 채 부랴부랴 와인드업을 해서 홈에 공을 뿌렸다. 한 템포 늦었고 강하지도 못한 송구가 정확하지도 않게 포수에게 도착했다. 힘찬 헤드퍼스트 슬라이딩으로 홈에 쇄도한 서건창은 여유있게 세이프. 오, 오 동점을 이루는 결정적인 순간이었다. 개인과 상황의 중요성을 감안하면 변명의 여지가 없는 너무나도 안일한 수비였다. 체공 시간이 충분했던 만큼 전진 스텝을 밟으면서 추진력을 받아 곧바로 홈송구를 했어야 했다. 오히려 알포드는 주춤주춤 하면서 뒤로 살짝 물러나는 자세로 포구를 했다. 산전수전 다 겪은 삼루주자 서건창이 이 장면을 놓칠 리 없었다. 만약 알포드가 전진 스텝으로 포구하고 곧바로 홈에 송구했다면 서건창은 삼루로 귀루했을 공산이 컸다. 중계하던 캐스터조차 이해할 수 없는 플레이가 나왔다 며 의아해했을 정도.
시즌 중 케이티 이강철 감독은 타격에 비해 아쉬운 알포드의 수비에 대해 미식축구 쿼터백 출신이라 좌우는 괜찮은데 앞뒤 타구 처리가 문제라고 개선의 필요성을 언급했다. 잠재된 리스크가 하필 일 년 농사 중 가장 중요한 순간 터져나온 셈. 케이티 벤치와 마운드 위 김재윤으로선 망연자실할 노릇이었다. 그 허무함은 끝내 악몽을 불렀다. 오지환의 끝내기 안타가 터졌다. 오 대 육 역전패. 삼 위를 눈앞에 두던 케이티는 알포드의 본헤드 플레이 속에 사 위로 추락하며 원치 않는 이틀 뒤 기아와의 와일드카드를 치르게 됐다. 기본을 망각한 외인 야수가 불러온 최악의 참사였다.